십 년도 넘게 탄 차인데 이백만 원만 고치면 사실 싼 거죠. 십이 년 정도 된 이 중고 쏘렌토 R을 고쳤던 내역 한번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만 초반 정도 차 탔을 때 겉벨트 세트를 교환을 했어요. 보통 댐퍼 풀리라고 치면 유튜브에 많이 나오죠. 이제 아마 중고차로 이거 R엔진 사실 사자마자 댐퍼 풀리 겉벨트 세트 교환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가격은 한, 한 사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. 요런 게 있어요. 요런 게. 요게 뭐냐면 앞에 쇼바거든요. 쇼바. 십육만 정도 탔을 때 쇼바가 터져가지고 교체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앞쪽 stabilizer도 같이 교환해서 한 사십만 원 정도 썼습니다. 이 사이드 미러에도 이 반짝이는 요 램프가 있는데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. 한쪽만 나오는 거야. 저 반대쪽만. 이거 교체하는데 오만 원 썼습니다. 오만 원. 자꾸 전조등이 나가서 등 이 앞쪽에 램프만 한 세 번 정도 교환을 했어요. 근데 진짜 한 달마다 램프가 전조등이 계속 나가는 거야. 애꾸눈이 되는 거예요. 진짜 짜증나게. 요 안쪽에 소켓이 있어요. 소켓 이 나갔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소켓하고 램프까지 같이 교환하는데 한 이만 원 정도 들었어요. 처음에 중고차 사시면 아주 높은 확률로 정상적인 블랙박스가 아마 장착되어 있지 않을 거예요. 스를 이십만 원 주고 달았습니다. 당연히 타이어가 멀쩡한 게 안 달려 있겠죠? 타이어를 한 네 짝에 한 육십만 원 정도 주고 갈았던 것 같아요. 크루젠 프리미엄으로 갈았었네. 이 리어 와이퍼 씹창이 나 있는 거예요. 이마트에서 한 오천 원인가 주고 사서 갈았어요. 리어 와이퍼. 앞쪽 와이퍼도 마찬가지겠죠? 네, 여태까지 말씀드린 건 제가 그동안 실제로 교체를 했었던 부품들 말씀드렸고, 이제 앞으로 교체해야 될 거 말씀드릴게요. 십육만 정도 타니까 이제 미션 오일하고 브레이크 오일을 갈아야 돼요. 그래가지고 조만간 곧 교체할 예정이고요. 사이드미러 몰딩을 좀 바꾸고 싶어요. 기스가 많고, 기스 보이시나요? 요 도어 캐치 몰딩 앞으로 좀 교환을 하고 싶어요. 크루즈 컨트롤이 됐다 안 됐다 해요. 그리고 클럭 스프링이라고 불리는 부품이 있는데 그 배선이 이제 접촉 불량이 되거나 이제 너무 오래돼서 노후화 되면은 이 크루즈 컨트롤 명령하고 이 통화 버튼 잘 안되고 계기판에는 그 에어백 경고등 뜨고 이런 증상이 있대요. 치는데 한, 한 오만 원 정도 들 것 같긴 한데 그거 좀 고쳐보려고요. 디젤 R엔진 사면은 대충 고쳐야 할 것들 좀 알아봤고요. 한 이백만 원은 좀 쓰시, 쓰시는 게 기본 수리비가 아닐까 싶어요. 네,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